자, 안녕하세요. 조선생입니다. 자, 일단 금양을 들고 와 봤는데요. 오늘 주가 자리 좀 중요하기 때문에 장중에 좀 설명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고요. 이런 조선생을 위해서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조선생 화이팅 아니면 조선생 힘내세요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그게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금일 우리 또 저 여러분들께 금양에 대한 매수 타점과 단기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릴 예정이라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끝엔 또 여러분들 위한 선물 또 준비해놨으니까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금양 어제 주가 라인을 좀 보시면 어떻습니까? 55,300원을 강하게 돌파해 주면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었었죠. 자, 58,000원까지 이 상승이 나온 이후에 눌림이 나왔는데, 자, 막판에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지수가 이 전체적으로 순식간에 급락하는 그림이 있었어요. 지수가 내려감에 따라서 이 주가 또한 장 막판에 한번 쭉 빠지는 그림이 있었죠. 하지만 이 금양이 55,300원 위에서 버텨줬다는 소리는 뭐냐면요. 금양이 다시 한 번 더 주가 치고 올라와 주면서 이 62,000원 자리를 돌파할 때가 됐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런 그림을 현재 보고 있고, 그리고 금양 여러분들 지금 당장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첫 번째로 어떤 겁니까? 첫 번째로 이 4695 원통형 배터리가 있고, 두 번째로 이제 기장공장, 세 번째로 어떤 게 있어요, 여러분들? 기장공장 생산하는 물건을 2차전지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금양 주가가 현재 56,700원에서 있을 이유가 전혀 없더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일단 금양 주가를 100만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 전제는 지수가 4,000, 5,000 가면서 2차전지에 대한 매출이 급격하게 상승했을 때 충분히 100만원까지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 469 원통 배터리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금양의 핵심 포인트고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번에 기장 공장에서 469 원통 배터리가 3억 셀 이상 양산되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인도 MOU 체결 이제 맞은 대로 넘어가겠죠. 당연히 테스트를 해볼 거고, 처음으로 2차 전지에 대한 매출이 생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현재 주가를 보시면 예전에 4,000원이었어요. 4,000원짜리에서 박순희 선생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 자리에서 2차전지 매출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한 순간부터 이 금양 주가 급등하면서 19만 4천원까지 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2차전지 매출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주가가 눌리면서 4만원까지 눌렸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반등 나온 타이밍 뭡니까? 2차전지에 대한 매출 기대감을 한 번 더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그럼 여러분들 이제서 끝이 날까요? 아니란 거죠. 금양은 아직도 바닥인 거고, 이 바닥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지만 이 금양 한 번 더 급등 나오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확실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조선생 1억 프로젝트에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지금 500명까지만 받고 있습니다. 현재 336명이고 입장 요청 추가적으로 45분 더 와 있으시네요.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 신청하시길 바라겠고요. 010-7698-4936번으로 1억 문자 발송 후 그 설명란에 보시면 2번 링크에 1억방 입장 요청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겠고, 자, 이 번호 입력하는 것도 귀찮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가시면 1번 링크 누르시고 2번 링크 누르시면 됩니다. 자, 소액으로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최소 100만원부터도 가능하시고, 신규 진입, 기존 주주분들, 기매수자들 다 상관없습니다. 조선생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사칭에 주의하십시오. 조선생은 절대로 전화 걸지 않고요. 돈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꼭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테마주, 개별주로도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금양에 대한 브리핑 실시간 드릴 거긴 하지만 그 종목 외에도 지금 우리가 테마주로다가 개별주도 단기, 중장기 종목으로 본인 성향에 맞게끔 드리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쪽으로 해서 매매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영상 뭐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더 이 단기 종목, 중장기 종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조선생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들어오실 분들은요, 7698-4936번으로 1억 보내시고 2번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좀 번거롭다 하신 분들은 이 설명란에 보시면 1번 링크, 2번 링크 있으니까 딱 두 번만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영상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금양 주가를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분봉을 보면서 주가 현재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에 대한 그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47,800원 라인에 저항을 뚫어줄 때 처음으로 거래량이 뛰쳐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51,800원짜리, 55,300원짜리를 강하게 뚫어줄 때 나오는 거래량 때문에 금양 주가가 상승이 한번 더 강하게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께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금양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종목이 아니라 충분하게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여러 번 설명드렸죠. 자, 우리가 일봉을 보면서 얘가 대체 어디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는지 그 반등 포인트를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이 하단 채널을 바닥 찍을 때마다 반등이 나오는 그림이 정확하게 연출되고 있죠. 자, 이 자리에 돌파하고 넘어설 자리는 당연히 89,500원짜리를 넘어서고 지지받은 다음에 한 번 더 이 급등하는 그림 나올 종목이 금양이란 말이에요. 대신에 한 가지가 더 나와야 됩니다. 이건 또 뭐냐? 전제 조건이지. 이 금투세 폐지가 확실하게 되는 조건부가 나와야 되는데 이 금투세 같은 경우는 이 폐지가 된 조건부가 정확히 나와야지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아주 중요한 공지사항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공지사항 이후에는 제가 삼성전자가 2천억 이상 매집한 황제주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고 종목 챙겨가셔서 좋은 수익, 좋은 종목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 기법하고 이제 제가 이제 검색식 같은 경우도 영상에서 설명드릴 거니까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목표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뭐 종목 좀 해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텔레방을 좀 오픈을 했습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사항 이건데 조선생과 이 투자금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 입장하시면 정말 제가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매도 사인 드리고 있고 여러가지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100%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무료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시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지금 휴대폰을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 보일 거예요. 댓글이나 파란색 링크 하나 보일 겁니다. 그걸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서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터치 딱 3번이고요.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쉽죠? 자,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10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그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 드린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거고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 있겠습니까? 그런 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한 달에 10에서 15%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이 꼭 공부도 하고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USD입니다. USD는 반도체 2배 레버리지죠. 차트만 보세요. ETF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볼게요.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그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 되니까 이평선이 60, 120, 뭐 20, 15 여기 정배열, 우상향. 이럴 때부터 이걸 뭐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쭉 가다가 20일 닫혀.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20일, 11선 닫혀. 이럴 때 매수 타점. 11선, 20선 닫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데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11선, 21선. 여기 11선은 왜 이렇게 들어가냐면 오른팔 가파르잖아요. 이때 21선 안 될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도 들어갔는데 더 빠지잖아요. 여기서 또 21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 올랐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났겠죠.
이럴 때 들어간 거고 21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이럴 때 11선 깨고 하면 아예 안 봅니다. 후보에서 탈락되는 거죠. 이런 매매 좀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그 전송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걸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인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엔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 이거 보세요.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이 봉 하나가 한 주입니다. 그 양봉 캔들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갭하락해서 시작한 거죠. 여기 보시면 갭하락해서 어떻게 됐죠? 음봉 캔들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장악을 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10% 이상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 다음 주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잡으면. 잘 못 찾아요. 이런 걸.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찾습니다. 저는 그런 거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이것도 지금 종목 찾아놓은 게 또 있습니다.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까 USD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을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재무제표를 봐야 되는 거고요. 지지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갭도 봐야 되는 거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거래량이죠. 거래량. 뭐 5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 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걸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 장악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이 하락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양봉 나오고 있죠. 이번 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다 잡아먹는 상승이 나왔죠. 그럼 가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런 걸 찾는 겁니다. 웬만하면 실패를 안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이 상승 장악형이랑 눌림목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라고 말씀드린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제 가족방 들어오시면 혜택 많이 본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더보기 누르고 전송 누르시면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 문자 밑에 텔레방 있거든요. 저거 빨간 색깔 화살표가 텔레방인데 제가 다 못 드린 정보는 여기서 드리는 텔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링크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왼쪽에 보시면 파란 색깔 화살표 보이시죠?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10억이라고 문자 발송하는 거고, 발송하시고 나면 그 아래 빨간 색깔 화살표 보이시죠? 그거 클릭하시면 텔레방까지 입장이 되시는 겁니다. 제가 그 승인해 드릴 거니까 들어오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기적으로 볼 때 좋은 종목들 제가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도 참고하신 다음에 다음 투자 좀 적용을 해보시면 정말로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9시에 딱 땡하자마자 매매를 할 수 있냐 없냐 여쭤보고 싶은데요. 제가 매일매일 종목을 분석을 하고 시장의 동향을 공부하고 있다 보니까 정말로 좋은 종목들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도움을 받아갈 수 있는 그 무료 종목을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시초가에 매매할 수 있는 사람들이랑 매매할 수 없으신 분들이랑 이 종목의 성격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납니다. 일단 단타할 때 유리한 종목들, 그 매수가 들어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에 매매할 수 있는 분들이 공유해드려야겠죠. 그리고 난 중장기 짧게는 일주일 정도 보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급매수가 들어온 종목이 아니라 꾸준한 매수가 들어오는 자리가 좋은 종목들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투자 성격에 맞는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여쭤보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끝까지만 시청해주시면 누구든지 무료로 전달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서도 나는 시초가 매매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자 1번을 010-7698-4936번으로 메시지를 전송해 주시고요. 나는 땡 하자마자는 조금 부담스럽다, 출근 시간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2번을 010-7698-4936번으로 숫자 2번 번호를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것을 보내주시면 조선생이 이 시장의 대장주 하나를 무료로 하나 전달해 드릴 겁니다. 010-7698-4936번호는 수신번호고요. 제가 종목 보내드리는 번호도 동일한 번호로 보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 자 우선은 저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정한 자문 인력입니다. 펀드 투자 권유, 그리고 증권 투자 권유, 파생 상품까지 다양한 상품을 여러분들에게 권유할 수 있는 전문적인 자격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유튜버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고 더 좋은 종목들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곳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는 문자를 보냈는데 답변이 안 오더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다른 구독자분들 겹쳐서 누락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나는 진짜 안 온다라고 하시면 다른 번호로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보낼 때는 제 시도라고 보내주세요. 010-7698-4936번호로 제 시도라고 다시 보내시면 아, 다시 보내셨구나 라고 생각해서 더 디테일하게 챙겨 드릴 거니까 다시 보낼 때는 제 시도라고 꼭 붙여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매를 할 수 있으면 숫자 1번을 010-7698-4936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시초가 매매 어렵다라고 하시면 2번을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시면 감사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대장 종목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MMA 황제주 2000% 폭등한 제2의 아직 단돈 2000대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800조 원대 시장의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2,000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드리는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현재 2,000원대이기 때문에 10만원이든 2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이 황제주라고 말씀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합니다. 또 AI 기술을 집어넣으면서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2000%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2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250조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800조 원대 로봇 시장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고 정말 더 늦기 전에 우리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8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돈인데 지금 사업 강화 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지분 확보에 나선 삼성전자가 10% 이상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2대 주주가 됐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 기대감에 주가가 24% 폭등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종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 세계 유일 장치 기술과 세계 최초의 영상 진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삼성과 수년간의 공동 연구 끝에 개발에 성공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1위 수만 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해 상용화한 핵심 기술 관련 산업의 패러다임까지 변화시킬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러한 성과가 있기 때문에 2021년 흑자 전환 성공을 했고 2022년 2배가 급증합니다. 2023년 연속 흑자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삼성전자가 수년 내에 무려 800조 원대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로봇 시장 진출을 위해서 M&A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800조 글로벌 시장 장악을 목표로 하는 삼성이 지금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시장의 암암리에 퍼져 있고 AI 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을 해서 판전 허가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러면서 지금 저점 폭등 시점을 알려주는 보조 지표들까지도 강력한 신호를 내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이 황제주를 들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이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2,000원대, 지금 2,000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MMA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2,000원대, 화면 상단에 보이는 010-7698-4936 번호입니다. 다른 거 말고 간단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2,000원대이기 때문에 그냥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찍은 이 메가톤급 황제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계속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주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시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7698-4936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1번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